안녕하십니까. 북한제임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북한의 세뇌교육, 사상교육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어, 오늘도 아오지까지 작가이신 조경일 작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그 평소에 뉴스 좀 잘 봅니까?
네, 틈틈이 좀 챙겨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그 최근에 저 많은 이슈가 있는데 그 제주 사삼 사건에 관한 좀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뭐 예를 들면은 그 태영호 의원님이 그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 김일성 주도하에 그게 발생했다, 주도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그 유족 측이나 관련 시민단체에서 좀 논란이 많은데 그 얘기 할 건 아니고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북한의 그 세뇌교육이나 뭐 사상교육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 그 사상교육 받았어요?
음, 받았죠.
음,
예, 뭐, 유치원 때부터 받았고요.
네.
예, 뭐, 모두, 예, 모두가 다 그렇죠.
태어날 때부터? 네.
예, 그 저는 유치원은 다니고, 또 초등학교는 제가 이 학년 다니다가 중간에 못 다니고, 한동안 못 다니다가 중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이 년을 다녔거든요.
<laughs> 음, 음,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사상교육을, 세뇌교육을 받았죠. 그런데 다행스러운 거는 제가 북한에서 체계적으로 일 학년부터 학교를 쭉 다녔으면은 철저히 사상교육을 받았을 텐데 다행히 학교를 뜨문뜨문 가는 바람에 세뇌교육을 덜 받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음, 음,
그건 어쩌면 지금 생각해보면 오, 참 다행이다 싶으네요.
음, 다행 맞아요. 아니, 왜냐면은 그 북한에서 학교 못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가난해서.
그렇죠. 네. 네.
네.
어, 저 배고파서 못 다녔죠.
그러니까요. 네.
예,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예, 지금 생각해보면 덜 세뇌가 된 거죠.
그게 괜찮았다. 어.
학교를 못 다녔으니까.
음, 다행, 다행히, 네, 네, 네.
예.
참, 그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또 <laughs> 그렇게 얘기가 되네요.
<laughs> 그렇게 되죠.
네. 아, 그러면 사실 북한에서 모든 교과 과정에 사상교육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뭐, 세뇌교육도 많고, 뭐, 김일성이 뭐 축지법을 썼다느니, 아니면 뭐, 그 육이오 전쟁이 미국이 침략해서, 그러니까 미제 침략주의자 하잖아요, 거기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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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북한이 침략한 것이 아닌 뭐, 미국이 침략했다.
네,
그런 뭐 세뇌교육도 있고, 네.
그렇죠.
또 북한이 남한보다 더 잘 산다.
음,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교육이 많은데 그 중에서 사실 몇 년 또 배우셨으니까 기억에 남는 좀 사상교육 내용이 있나요?
음.
음,
뭐 워낙 많은데요.
네.
뭐
그래도 그 중에서 좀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이건 기억이 난다.
근데 그때는 그 다 맞는 줄 알았죠.
그렇죠. 어느 정도 어릴 때는.
예, 북에 있을 때는 예, 그렇죠.
네.
뭐 세상에 부름 없어라 이러잖아요.
음,
사회주의 내 나라 제일로 좋아 이러고 있으니까 예, 배고프지만 다 배고픈 줄 알았죠.
맞습니다. 뭐 지상나고 예. 네.
예, 그래서 국어 제가 학교 때 배운 거는 딱 이제 한 가지를 다 기억이 나는데 국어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이- 그때는 인민학교인데 국어 교과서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다 배워. 음,
이 북한의 그 승리호 자동차라고 있거든요. 승리호 팔이죠. 승리호 자동차가 있는데, 근데 그 승리호 자동차에 그 식량을 실어서 쌀을 실어서 남조선에 굶주리는 아- 어린아이들에게 가져다 줘야 된다.
음,
이런 내용이 국어교과서에 있어요.
음. 배워서 소학교 가- 교과 과정에 있죠.
그렇죠. 이 학년 때인가 있는데 제가 그 내용을 보면서 아, 나 빨리 우리 남조선의 어린이들을 구원해 줄 거야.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랬었거든요.
그 남녘 동포들을 위해서 북한이 뭐 쌀을 지원해준다.
그렇죠.
이런 내용이었죠.
그렇죠.
네.
예. 뭐 그 외에도 많죠. 뭐, 뭐 신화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음, 신화.
뭐 예, 초, 솔방울로 뭐 수류탄을 만들었다느니 일제와 싸우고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어, 자기들의 입맛에 좋게 역사를 좀 부풀리고 왜곡하잖아요.
맞습니다. 뭐 일제와 싸웠다고 했죠. 네. 음,
가령 보천보 전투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역사적 사실이지만 그걸 마치 위대한 전투처럼 묘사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뭐 소규모 전투 중에 하나였죠.
그건 그냥 파출소 하나를 이제 턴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물론 그게 이제 당시 민중들에게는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기는 하지만 북한에서 이렇게 마치 김일성이 부대를 이끌고 와서 마치 이렇게 일제를 물리친 것처럼 그렇게 왜곡하는 거는 문제가 있죠.
음, 음, 맞습니다. 네. 예. 음, 음,
예.
네.
근데 그런 식의 역사 왜곡도 뭐 워낙 많아서 좀 문제가 많죠.
음.
예.
사실 뻥튀기 되게 많이 하죠.
그렇죠.
북한 정부는.
뻥튀기죠.
네.
예.
뭐 김일성이 뭐 해방을 한국을 해방, 그 조선을 해방한 게 뭐 김일성이다.
음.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 네,
그렇죠. 뭐 조국 해방 전쟁 이야기도 하고 또 아까 가장 중요한 건 그게 있어요.
네, 음,
그 제너럴 셔먼호 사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걸 그것을 제 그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워서 무너뜨린 게 김일성의 할아버지인가?
음, 음,
예, 그렇다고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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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습니다.
북한에서. 그래서 그때는 그런가 보다 했죠. 근데 지금 이 공부를 해보니까 순뻥이죠.
저는 사실 지금도 기억나는 게 좀 한국에서 좀 놀랐던 게 육이오 전쟁을 그 북한이 주장하기에는 남한이 일으켰다, 미국과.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때까지 믿었거든요.
그쵸.
그래서 야, 이 미제 침략자들 진짜 그 침략을 해가지고 조선이 이렇게 못 사는구나 하고 배웠었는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다 뻥이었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렇죠. 예.
김일성이 그 스탈린한테 졸아가지고 제발 이게 지금 침략하면 뭐 이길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뭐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무튼 북한의 그 뭐, 뭐 팩트이든 뭐 아니든 걸 떠나가지고 북한의 교육 중에 많은 부분이 뭐 사상교육과 세뇌교육이 많이 포함됐는데 이런 북한의 그 사상교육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일단은 불행하죠.
네, 네,
예, 불행한 게 그 거기 그곳을 떠나서 나와 있으니까 제가 이제 불행한 거라는 걸 아는 건데 여전히 나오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여전히 북한에 계신 분들은 그게 불행인 줄 잘 모르고 계시죠.
네, 음, 그렇죠. 음, 네, 네, 네,
예, 그게 또 불행한 것 같고요.
음,
근데 이 사상 교육 또 세뇌는 우리의 생각을 좀먹고 있거든요.
네.
생각을 못하게 하고 입을 이렇게 봉인을 하잖아요. 생각도 봉인하고 입도 봉인하고 그런 것들이 참 안타깝죠.
그렇죠. 네. 네.
예.
음, 저는 사실 북한의 사상교육을 생각하면은 좀 빡칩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어떤 게 빡치세요?
아니, 왜냐면은 그, 속은 거잖아요, 솔직히.
예. 속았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한국에서 제 인생의 절반을 살고 있는데 그 절반은 북한에서 그 말도 안 되는 사상교육과 세뇌교육을 받으면서 살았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걸 보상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안 되죠.
그래서 나중에 좀 저는 가끔 생각하는 게 아, 기회만 된다면 저기 북한 정권 내 그 김정은이든 누구든 간에 한번 한 대 치고 싶다.
어, 이렇게 다, 음,
<laughs> 네. 아니 북한 주민이 무슨 잘못이 있어가지고 그런 허황된 세뇌교육을 받으면서 진짜 참 비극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질문하고 싶은 게 북한의 그 뭐 역사에 대한 기록이나 뭐, 뭐 어떤 뭐 국제관계에 대한 뭐 주장이나 사실 많은 부분에서 거짓이거나 팩트에 잘 안 맞거나 부풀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런 북한의 논리나 주장을 토대로 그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 평가하는 걸 어떻게 생각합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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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은 뭐 이번에 그 제주 사삼 사건 비슷한 맥락에서 볼 수 있을 텐데 뭐 좀 어떤 생각을 하세요?
음, 음.
음,
그렇죠. 어, 이게 기본적으로 북한은 역사를 자기들 입맛에 맞게 부풀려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세뇌를 시키는데, 그렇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특히 김일성에 대한 게 많이 네,
완전 뻥이 많죠. 예, 예, 사실도 있지만 사실에 기반한 뻥이 훨씬 더 많으니까.
네 거의 뻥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북한에서의 주장을 가져다가 한국의 이 역사를 해석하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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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왜냐면 심지어 우리 한국에서는 그 국정교과서 하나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문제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역사를 바라보는 것이 하나의 시각만 있으면 안 된다.
다양한 해석이 있죠.
그렇죠.
네.
다양한 해석이 있어야 되는데 북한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북한이 자기들이 주장하는 걸 가지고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은 어, 논리적 비약이 일단 있고, 그다음에 사실관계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어, 이게 역사를 해석할 때 또 이게 후대에게 또, 또 다른 논쟁을 또 불러일으키니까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어서 북한에서 말하는 걸 그대로 가져와서 북한에서 이렇, 이렇다더라 얘기하는 것은 어, 문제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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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음, 음.
예.
뭐 사실 저는 평양에서 이렇게 교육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정보가 어떻게 뭐 가르친지는 잘 알지 못하겠는데
그래도 학교 다녔잖아요. 예?
아니 먹고 살기 힘들어도 학교는 다닌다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좋네요.
오늘은 그 가난에 대한 논쟁이 아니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간에 그 사실 북한의 뭐 그, 그 선전교육이나 뭐 사상교육 저서에 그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한 그 해석이 있다고 합니다.
네.
뭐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북한 체제는 모든 걸 김일성이 잘 했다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뭐 일제 그 하- 항거한 그 항일혁명 투쟁이나 아니면 뭐 경제든 뭐든 간에 김일성은 다 잘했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이 김일성이 뭐 이 세상의 중심이다.
음, 아니죠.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전 심지어 좀 생각이 든 게 뭐 저는 태영호 의원을 평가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그, 그 한국의 합의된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어, 북한 체제가 뭐 북한 체제 주장이 있다고 해도 그 주장을 근거로 어, 평가의 그 기준으로 삼을 수 있나 그게 좀 의문이 들긴 하는데 어, 조 작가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음, 네. 음, 저도 비슷한데요.
음,
말씀하셨던 것처럼 북한은 다 김일성의, 예, 김일성의 역사예요.
중심이죠. 그게 그게 주체 아닙니까?
예, 해방, 조국 해방 전쟁도 김일성이 해방시켰고, 독립도 어, 김일성이 했고, 일제를 물리친 것도 김일성이고, 뭐 해도 뭐 해도 좋은 건 다 자기가 했대요.
네, 맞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김일성 만물설.
예, 그쵸.
네.
무슨 시- 거의 신급이에요. 그 정도면은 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그, 정, 그 정도로 세뇌교육하고 있죠.
예, 그렇죠.
네.
그런데 제주 사삼 사건도 자기들의 성과로 이렇게 치장을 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거를 가져다가 거봐라.
음,
북한에서 자기들이 했다고 하는데 제주 사삼 사건 북한에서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논리적 비약이 일단 심하고 북한에서의 주장을 가져다가 그걸 기준 삼아서 우리 한국 역사를 다시 재평가하려는 노력은 말이 안 되죠.
음, 음, 네. 음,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헌법에 이미 다 나와 있고 또 특별법으로도 다 진상이 규명이 되고 규명이 됐고 거기 처벌도 있고 거기 보상도 마련했고 여전히 안 된 부분들 지금 해결해 나가고 있는 과정인데 갑자기 우리가 이런 거 보고 이렇게 얘기하죠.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갑툭튀라고 하죠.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그거 김일성이 지시한 거야?
네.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뭐지 이거?
네. 음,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뭐 저희 그 생각일 뿐인데 그 비슷한 맥락에서 그 예전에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뭐 북한군 개입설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이거에 대해서 수많은 주장이 있잖아요.
네,
뭐 근데 그때 논란이 됐던 게 하나가 북한에서 오셨던 한 분이 그 북한에 있을 때 들었다.
음, 음,
북한군이 침투했다고.
음, 음,
근데 그게 허위였고 그분이 그 한 방송국에 인터뷰해가지고 자신의 주장은 허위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렇죠. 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때 희생됐던 많은 분들께서 얼마나 상처받았겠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때 제가 기억하는 게 그때 댓글 봤었는데 아, 탈북민을 엄청 욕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이 북한에 와, 북한에서 와서 한국에서 받아줬는데 정착금까지 줬는데 너 이러면 안 된다.
음, 음,
뭐 북한에 다시 가라. 뭐 이게 그런 걸 엄청 많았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때 생각한 게 아, 이게 어떤 특정 탈북민의 한마디에 의해서 이렇게 탈북민 사회가 좀 영향을 받을 수 있구나.
음, 그렇죠.
이 지점에 대해서는 좀 어떤 의견을 갖고 있어요?
네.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일팔 사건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은 한국 사회 한쪽 진영의 사람들은 오일팔을 이제 빨갱이들의 폭동이다 이렇게 비난을 하잖아요.
네, 네. 주장하는 분들 많았죠.
그렇죠.
네.
주장을 하고 또 거기다가 북한군이 이제 침투해서 북한군이 개입이 개입을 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탈북한 사람이 증언을 가지고 주장을 하고 또 그걸 가지고 바탕으로 뭐 제일 광수, 제이 광수 해가지고 수십 명을 광수로 지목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이렇게 북한의 주장을 가져다가 이야기하는 것, 그다음에 또 특정 탈북민들 한 사람의 이야기를 가져다가 거봐 북에서 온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그걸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역사에 죄를 짓는, 짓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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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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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오일팔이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어요.
그렇죠. 네.
예,
특히 뭐 탈북민에 대한 이미지도 좀 안 좋아졌었고, 네.
그렇죠.
사실 십 분 이해한다 해도 북, 한국은 북한의 주체 사상이나 어떤 사상을 다 그냥 배척하잖아요.
네,
예.
그렇죠.
물론 많은 말도 안 되는 거니까 뭐 당연한 건데 북한의 사상을 주장했다가는 뭐 빨갱이도 몰리고, 네.
음, 음, 음,
또 멸공을 외친 사회 아닙니까?
음,
그런 사회에서 왜 북한의 주장을 <laughs> 근거로 역사를 이 해석을 하려고 하는지 재단을 하려고 하는지 저는 그 부분이 좀 안타깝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그 저는 그나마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태영호 님이 뭐 그렇게 주장을 하셨지만 그 외 지식인들이나 한국 다른 정치인 분들은 또 특히 전체 사회적으로 거기에 그렇게 크게 동요를 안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만큼 한국 사회가 어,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합의했다는 거죠.
예. 아, 합의가 됐고 저런 주장은 그냥 개인이 그냥 하는 주장으로 이렇게 좀 치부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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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행인 거죠.
음,
그만큼 우리가 거기에 그런 특별한 특정한 사람의 주장에 이렇게 흔들릴 정도로 우리가 그 지식인이라든가 이 학계에서 그렇게 논쟁거리로 뭐 삼을 만큼한 뭐 아젠다가 아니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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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부안해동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제가 북한에서 배웠던 아, 한국 전쟁은 북침설. 한국 사회에서 그걸 외치면은 얼마나 욕 많이 먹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이게
너희 자식 어? 한국에 와서 교육받았으면서 아직까지도 그 얘기 하냐고.
예, 그런 거죠. 어, 북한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줘서 그렇게 배웠어요.
음, 네.
라고 얘기하면은 한국 사회에서 그렇죠.
교과서에 분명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에서 그거 잘못 배운 거야 이러잖아요.
<laughs> 네. 그 김일성 그 독재 체제에서 어, 선전 내용인데, 예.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또 오히려 반대로 북한에서 그러더라라고 하면서 주장을 하니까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아무튼 그 뉴스 보면서 이게 저희가 북한에 있을 때 그 많이 세뇌당했었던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 네, 생각이 나가지고 오늘 얘기해봤습니다.
음, 음, 음.
오늘 얘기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